이렇게 꾸준히 청소해주면 몸속 면역력도 함께 올라간다고요. 이번엔 식사를 준비하는 혜진 씨. 이 소박해 보이는 재료에 면역력 높이는 비법이 숨어 있다는데요.
면역력을 높이는 식사 방법은 바로 장 건강을 다스리는 방법이 아주 중요하거든요. 이 음식들이 다 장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에요. 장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이라고 하더라고요. 장 건강이 바로 면역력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.
장 건강을 챙기기 위해 선택한 오늘의 메뉴는 다름 아닌 발효콩이네요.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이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발효콩. 여기에 또 다른 건강 재료가 추가됩니다. 매일 신선한 채소를 드레싱 없이 먹는다는데요.
채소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잖아요. 이 식이섬유가 발효콩 안에 들어있는 좋은 균들의 먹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함께 먹어주면 효과가 더 좋아요.
여기서 잠깐 혜진 씨 가족의 건강을 지킨 핵심 재료가 등장할 시간인데요. 어? 이건 뭔가요?
장 건강에 효과 있는 포스트바이오틱스예요.
유산균의 배양 건조물인 포스트바이오틱스. 장 속에 존재하는 유해균을 억제해 장 건강과 면역력까지 지켜준다고요. 그렇게 오늘의 건강식단이 완성됐습니다. 어떤 음식이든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는 법이죠. 혜진 씨는 물론 온 가족 면역력을 지켜준 한 끼 식사.
배고프지?
먹는 모습만 봐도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.
이렇게 꾸준하게 먹으니까 장이 정말 많이 건강해진 것 같아요. 면역력도 덩달아서 아주 좋아졌고요. 됐다. 자, 다 같이.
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운동도 빠질 수 없겠죠? 이렇게 바닥에 누워 두 다리를 잡아준 뒤 반동을 이용해 상하 좌우로 흔들어주면 복부 근육을 자극해 장 건강에 효과적이라는 사실.
아니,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.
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운동법이라고요.
하나.